안녕하세요. 보건복지부 금연 서포터즈 십오 기 담담입니다. 흡연자들에게 금연은 마치 넘을 수 없는 벽처럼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담담이 준비했습니다. 도움받고 금연하자. 담담과 함께 알아보는 금연 지원 서비스. 금연 프로그램 지원 대상자는 금연치료 참여 의료기관을 방문하여 등록한 금연치료를 희망하는 모든 흡연자가 금연 프로그램 지원 대상입니다. 지원 프로그램 구성은 팔에서 십이 주 프로그램을 통하여 상담과 금연치료 의약품, 금연보조제, 투약 비용의 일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금연치료 프로그램을 최종 이수 시 인센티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상담 지원 및 비용 지원, 금연치료 최초 진료 시 본인 부담은 사천오백 원, 금연치료 의약품은 천육백 원, 금연보조제는 사백 원, 금연보조제 지원액은 천오백 원에서 이천구백사십 원입니다. 평생 나갈 담뱃값을 생각하면 너무 저렴한 금액이죠? 아래 사진은 금연치료가 가능한 기관을 찾는 방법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금연치료 지원사업에 참여 신청한 모든 병의원, 보건소, 보건지소에서 금연치료가 가능합니다. 금연지원 서비스로 우리 모두 건강한 금연인이 되어봐요. 담담은 여러분의 금연을 응원합니다.